정말 오래 기다리셨죠? 저의 프로테스트 영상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예. 정재야, 차분하게. 너가 만들어. 아, 더 가볍게 내. 응. 정재야, 가볍게, 가볍게. 음. 아, 테스트야, 테스트. 가볍게, 가볍게. 그래야지 잘 나와. 아, 앞손 길게. 오케이. 앞손 길게. 앞손 길게. 앞손 길게. 아, 뭐 또 거리 재줘야지. 거리 재줘야지. Good. 좋아. 에이, good. 정재야, 몰아놓으면? 몰아놓으면? 어. 몰아놓으면? 몰아놓으면? 오케이, good. 몰았다, 몰았다. 에이, 몰리잖아, 상대. Good. 몰았잖아. 에이. 정재야, 가볍게. 받아줘. 받아주면서 해. 정재, 앞손 가볍게, 길게, 길게, 길게. 어이. Good. 몰았다. 에이, 에이. Good. 더 앞손. 더 앞손, 앞손. 앞손. 에이. Good. 받아줄 건 받아줘. 받아줄 건 받아줘. 오케이. 에이, 에이. 아니야, 아니야. 내자, 내자. 내자. 에이, good. 힘 빼고. 에이. 앞손 길게. 몰아. 몰아. 에이. 에이. 아, 괜찮아. 받아줘. 봐, 봐, 봐. Good. Good. 정재, 앞손 길게. 에이. 바디 하나 넣어주자. 에이! Good.
마지막 하나만. 어이, good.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에이! Good! 길게. 그냥 가볍게. 네. 거리만 봐줘, 정주야. 그거 좋아, 좋아. 지금 좋아. 아이. 살짝 무겁다잉. 어이. 어이. 좋아, 좋아. 몰아줘, 몰아줘. 몰아줘. 들어가. 에이, 가드 올리고, 정주. 뒷손 올리고. 나오면은 two야. 나오면 two야. 에이. 정주야, 밀자. 그대로. 그대로 들어가자. 들어가자. 오케이. Good. 그대로. 들어가자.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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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들어가. 몰았잖아. 에이. 가드 붙이고 짧게 짧게 내는 거야. 짧게. 짧게 내는 거야. 짧게. Good. 짧게 짧게. 좀 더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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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쳤어. 지쳤잖아 지금. 지쳤잖아 지금. 주먹 못 내. 주먹 못 내. 에이. Good. 정자 밀자. 응. 붙어. 가드 올리고 붙어. 가드 올리고 붙어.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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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고 들어가. 주먹 내야지. 주먹 내. 주먹 내. 오케이. 들어가야 돼. <laughs> 그렇지. 에이, good. <laughs> Good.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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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